자, LIG넥스원이 지금 장이 많이 빠진데도 불구하고 정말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인 재료가 또 등장합니다. 자, 이 재료가 얼마나 또 LIG 넥스원을 또 띄워줄 수 있을까? 이걸 함께 좀 보도록 할 건데 생소한 재료일 수도 있어요. 이 녀석이 여기 재료가 맞나? 일단은 듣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우주 탐사선 핵심 전력은 성능을 높인다. 전기연에서 열전 발전 기술을 개발한다. 자, 전기연이 뭐예요, 여러분들? 한국전기연구원입니다. 그러면 이 열전 발전 기술은 뭘까요? 이게 진짜 우주 탐사선의 핵심이에요, 진짜. 원자력 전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원자력 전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원자력 전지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게 열전 발전 기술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방사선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발전시키는 거죠. 방사선 에너지가 태양열, 우주에서 태양열 직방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받죠. 이거를 가지고 바로 이 정쪽 방사성동 위원소 이런 거로 열전 발전기를 운용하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게 400도에서 막 700도까지 올라가는 이런 온도가 원자력 전지가 이 높은 열과 우주의 낮은 온도차가 있잖아요. 이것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열전 발전이에요. 그만큼 정말로 획기적이고 미래에 정말 필요한 기술이에요, 정말. 그런 게 이게 터졌다. 이게 왜 터졌는데 왜 이게 제로에서 올라가냐? 자, 기관들이, 우리나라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위성, 그다음에 우주항공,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런 테마들을 정말로 좋아해요. 기관들의 이 참여도가 정말로 엄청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은 일단 한국 주식이잖아요. 한국 기관들이 어떤 종목을 가장 좋아하고 많이 사재끼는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미리 해야 된다니까요. 그만큼 이런 것도 나오면은 기관들의 꾸준한 매수세에 입어서 우리도 같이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또 뭐예요? 지금 우주항공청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이게 빨리 이제 개청이 돼가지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것만 돼도 충분히 관련 테마들이 엄청 올라갈 거예요. 테마는요, 기관들이 만들고 세력들이 만들고 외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개인들이 절대 테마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특히 이번에 이제 대표단이 같이 어디에 봤죠? 나사. 나사에 다 들어보셨죠? 나사. 여기에 다 갔어요. 가가지고 좀 우주항공 분야의 벤치마킹을 했어요. 벤치마킹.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고의 우주개발기관이 미국 나사입니다. 이 나사에 가서 본 거예요, 다. 보시면은. 그리고 보면요, 여기 이미 경남도에 우주항공청이 만들어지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이제부터 우리는 솔직히 우주 이 분야, 우주항공 분야에 대해서 후발주자입니다. 선진국이 아니에요. 이것만큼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려면은 진짜 이 우주항공청이 우선 개청이 되고, 그다음에 이 관련 이제 연구원들이 제대로 뭘 해야겠죠. 서로 다른 유럽 쪽과 서방 쪽 이런 쪽과 이제 서로 뭐 협력을 하면서 배우고 만들고, 우리나라도 이제 독자적인 기술로 로켓 쏘고 하면은 이게 얼마나 큰 테마예요, 여러분들. 옛날 솔직히 이전에 옛날로 돌아가 보세요. 지금 뭐 우주항공 뭐 돼? 무슨 테마가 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초전도체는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양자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양자 기술 멀었습니다. 그런데도 엄청난 테마를 형성하고 있어요. 우주항공이라고 왜 테마가 안 돼요? 이것도 엄청나게 센 테마라니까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로 주목해야 될 테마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만큼 이 우주항공청 되면은 더 큰 모멘텀을 받을 거고, 그 전에 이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가방이라고 해요. 이쪽에서도 좀 여야가 좀 잘 좀 해서 좀 한국의 이득을 위해서 좀 해야 되는데, 좀 이런 거 보면 또 정치하는 새끼들이 진짜 개새끼들이 있다. 좀 또 한 번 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간에 야당이든 여당이든 다 필요 없이 둘 다 개새끼들 맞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정말로 지금 현재 중요한 이런 재료기 때문에 우리가 발빠르게 좀 관련 종목들도 선점해놓고 현재 알려드린 종목들을 뭐 이제 분석 다 해드릴 거지만은, 아무튼 뭐 제가 뭐 항상 이런 정보를 드릴 테니까 제 방송 많이 봐주시면 되고, 또 제가 이런 정보도 뭐 다 드리고 해석해드리고 하지만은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에라이 그냥 다 퍼드리자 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걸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은 그러면은 이 녀석이 왜 거기에 테마에 편입되어 있냐. 우선 LIG그룹 계열의 종합 방산업체예요. 얘들이 방산업체인데 문제는 여기 자 인공위성에 탑재되는 영상 레이더 SAR이라고 합니다. 요것을 얘들이 만들어서 개발 생산하고 있어요. 그 통신용 소형 위성 인공위성 시장에서 얘들이 진출을 하기 위해서 한국항공우주랑 카이스트 이런 쪽과 공동 개발을 얘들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테마에 편입돼서 편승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방산 플러스에 우주항공 테마까지 같이 되면은 얘들의 가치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수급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그래도 기관 참여자의 이 수요가 정말로 많아요. 진짜. 이런 종목을 골라야 돼요. 진짜. 특히 이제 어느 정도 몸집이 조 단위까지 시가총액이 형성되어 있는 애들을 보면은 이 정도는 진짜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기관들의 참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은 어떻게 된다? 일단 어느 정도 방어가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확실히 제대로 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들을 봤을 때 지금 이제 박스권을 이탈을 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어떻게 보면 박스권을 끝에. 그래서 일단 지금 아마 뭐 크게 물려있는 분은 없을 거다. 그런데 새로 매수를 했을 때 여기서 지금 매수해야 되냐? 아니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한 84,000원, 84,000 초반, 3,000, 한 83,000원까지만 기다리셨다가 그때 매수를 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매수하는 건 조금 그래요. 그래도 나는 정 급해서 난 당장 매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하세요. 안 말려요. 그런데 대신 추가 매수하실 자금은 좀 남겨놓으세요. 빠지면요, 얘가 8만원까지는 훅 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더 빠지면은 77,000원까지 빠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8만원에서 77,000원 요 사이에서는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해서 끌어올릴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가는 얼마냐? 딱 10만원 아니에요. 99,000원에서 98,000원 되면 매도할 겁니다. 꼭 10만원, 특히 이 10만원이란 가격대가 호가 단위가 변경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정말 의미가 깊은 그런 라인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전에 팔아야죠, 여러분들. 왜냐? 다시 내려올 거거든요. 그래서 99,800원, 한 99,000원에 매도한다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99,000원 정도에. 아시겠죠? 정말 간단 명료하게 알려드렸고, 특히 또 아까 제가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어떤 분은 5% 수익, 어떤 분은 15%, 어떤 분은 30%, 어떤 분은 마이너스예요. 같은 종목을 드렸는데. 이게 왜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직 돈 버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거 외에도 플러스로 부가 수익도 챙길 줄 알아야 되죠. 꼭 주식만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튼 모든 이 투자 거래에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을 싹 다 알려드리니까 웬만하면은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